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십이 페이지에 있는 어느 제국에서 일어난 일일까를 같이 함께 풀어볼 거예요. 우리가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역사를 아는 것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역사적인 내용들을 한번 연결지어서 실질적인 제국의 이름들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주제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각각 어느 제국에서 일어난 일인지 연결해 보는 거예요. 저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만 해볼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러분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고레스 왕이에요. 자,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 왕국을 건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성경에도 나오는 인물이죠. 그 다음에 에스더 왕비인데, 에스더 왕비는 아하수에로 왕 때의 왕비예요. 자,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 왕이거든요. 자, 역시 페르시아 제국. 그 다음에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자, 알렉산더 대왕은 우리가 역사 얘기로도 상식적으로도 많이 들어보셨죠? 알렉산더 대왕은 헬라 제국의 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율리우스 카이사르. 율리우스 카이사르도 여러분 많이 이름 들어봤죠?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로마 제국의 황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가 언제일까요? 그때 왕 이름이 느부갓네살 왕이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었는데 바빌론 제국의 왕이었어요. 그러면 육 번에 올림픽. 자, 올림픽은 어디에서 시작했을까요? 상식적인 부분이기도 한데요. 자, 올림픽은 처음에 헬라에서 시작했어요. 자, 그 다음에 유피테르 숭배. 어, 말이 조금 익숙하지가 않은데 우리가 흔히 들었던 말로는 주피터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주피터를 숭배한 것은 어느 제국이었을까요? 로마 신화에 나오는 천둥의 신이에요. 그래서 로마 제국. 자, 그 다음에 동방박사입니다. 동방박사는 바빌론 제국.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 나왔죠? 느부갓네살 어디의 왕이었죠? 예, 바빌론 제국의 왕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십 번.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십 번. 최초로 민주주의 형태를 세운 제국은 어디일까요? 최초의 민주주의는 아테네 민주주의인데 아테네는 헬라 제국이에요. 그래서 헬라 제국 바로 앞에 있네요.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도로건설, 공중정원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타나는 역사와 시대 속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어느 제국에서 일어났었는지를 한번 찾아보셔서 연결해 보시면 좋겠고요. 혹시나 알고 있는 거는 그냥 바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역사 속에 하나님의 말씀 잘 읽고 또 믿음으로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